약속 1. 가족사진을 보며. 김명희. 누군가에게 사진 속의 사람으로 남아 지갑 한 귀퉁이나 거실 한편 낡은 액자 속에서라도 웃고 있을 수 있다면 나 이 지상을 떠나는 날 시인처럼 노래하리. 아름다웠노라. 그 여자의 집에서 한 생각이다. 사진 속에 없는 사람을 발견하고 그는 어디로 갔을까? 그녀에게 아들을 남긴 남자. 그는 또 어디에서 누구와 사진을 찍고 있을까? 묻지 않아도 들려오는 황량한 시간의 바람소리에 눈이 시린 양 나는 눈만 깜박거리고 있었다. 사진 한 장이 알타미라 동굴 속의 벽화보다 더 오래 가기를 소망하진 않더라도 약속이란 아직도 밤바다에서 우리가 찾는 마지막 등대가 아니겠는가.